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. 오늘은 고막 테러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저희 디에스이는 글로벌 한민족 경제인의 만남의 장, 재외동포와 국내 경제인이 한자리에 모여 비즈니스 교류와 네트워크 구축이 진행되는 제십팔 차 여수세계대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. 여수하면 여수 밤바다죠. 얼마나 아름다웠으면 여수 밤바다를 주제로 한 노래가 나왔고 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을까요? 제가 그 느낌을 조금 담아보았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여수 밤바다 불꽃축제 명당자리 꿀팁 나갑니다. 끝까지 봐주세요. 여수 야경명소 베스트 쓰리. 우선 야경명소 베스트는 저희의 주관적인 베스트임을 알려드리며 악플 싫어요, 구독 좋아요. 야경명소 첫 번째, 하멜등대와 거북선대교를 소개합니다. 여수 밤바다를 눈으로, 입으로, 코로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거북선 대교 밑에 낭만포차가 있어 입으로 즐기고 눈으로 여수 밤바다를 담고 코로 바다의 내음을 맡을 수 있는 여수의 대표적 야경 명소입니다. 야경 명소 두 번째, 돌산대교가 잘 보이는 돌산공원입니다. 돌산공원은 연중 개방이며 여수 해상케이블카 탑승장과 붙어있어 해질녘쯤 해상케이블카를 타고 야경은 돌산공원에서 즐기면 good! 돌산공원에서 내려다보는 돌산대교의 야경. 시간에 따라 다리의 빛이 변해 다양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여수의 야경 명소 세 번째, 여천공단입니다. 여천공단을 제대로 관람하고 싶다면 자가용보다는 전문 관광버스를 추천합니다. 일반 자동차는 차가 낮아 불빛이 잘 보이지 않지만 버스는 차체가 높아 여천의 빛을 보기 좋습니다. 저는 올빼미 야경투어 버스로 여천공단을 다녀왔는데요. 여천공단의 설명과 음악이 더해져 수많은 불빛들이 더욱 아름답게 보였습니다. 그리고 곧 여수 밤바다 불꽃축제가 있죠. 여수 밤바다 불꽃축제는 이순신 광장 일대에서 펼쳐지는데요. 불꽃축제 보기 좋은 장소를 알려드립니다. 우선 가이드분들이 추천해주신 여수 남산공원입니다. 여기는 제가 직접 가본 건 아니고 현지 가이드분들께서 많이 소개해주신 장소입니다. 무료라는 장점과 춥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제가 소개해드릴 장소는 갤러리 카페 파피용입니다. 여수의 바다와 전경이 한눈에 펼쳐지는 카페 파피용. 꼭 불꽃축제가 아니어도 여수의 야경을 보기 적합한 장소입니다. 이렇게 여수 밤바다의 매력에 흠뻑 빠질 수 있는 장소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